오늘은 사무엘상 십삼 장 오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 가지고 어, 몰라서 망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사울은 몰라서 망한 사람입니다. 사울은 무엇을 몰라서 망했을까요? 첫째는 하나님을 몰라서 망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니 불순종해서 망한 것입니다. 사울은 왕이 되고 나서 이 년 후에 블레셋 대군이 진격하자 자기가 직접 제사를 드린 것입니다. 이래서 망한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배를 몰라서 망했습니다. 사무엘상 십 장 팔 절을 보면 하나님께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하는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장소입니다. 사무엘상 십 장 팔 절에 너는 나보다 앞서 길갈로 내려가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예배드릴 장소를 지정해 주신 것입니다. 요즘 영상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여러 가지 희한한 예배론들이 많이 들쑥날쑥 일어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무교회 주의자들입니다. 이들은 말하기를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릴 수 있다고 하면 어디서든지 예배를 드려도 된다라고 말합니다. 예배는 어디서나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적 개혁주의 예배관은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되 성도들이 다 함께 모여서 공동체가 예배 드리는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배는 성전에서 드려야 합니다. 두 번째 질서입니다. 교회는 목회자와 평신도라는 직분 질서가 있습니다. 우리는 직분 질서를 잘 지켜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 질서를 잘 지켜야 됩니다. 교회는 어찌든지 평안하고 부흥하는 이도록 이 질서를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질서가 무너지면 교회도 우리의 신앙도 우리의 축복도 다 무너지기 때문인 것입니다. 세 번째 말씀입니다. 십 장 팔 절에 보면 내가 네게 가서 네가 행할 것을 가르칠 때까지라고 했습니다. 예배 시간에 은혜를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무엇보다도 우리가 어떻게 행할 것인가를 가르침 받는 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네 번째는 시간입니다. 어, 팔 절을 보면 칠 일 동안이라고 그랬습니다. 예배는 정한 날이 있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사모해야 됩니다. 팔 절을 보면 기다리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주일을 기다려야 되고 예배를 사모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울은 예배를 몰라서 망한 사람입니다. 예배를 모르다 보니 질서를 어긴 것입니다. 세 번째, 사울은 결과를 몰라서 망한 것입니다. 결과를 모르니까 제멋대로 행한 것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것을 행하면 어떻게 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결과는 엄청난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사울에게 네가 순종하면 네 자손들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런데 네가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너는 끝이다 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원하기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오늘 이 유튜브 영상을 시청하는 모든 성도님들, 몰라서 망하는 것이 아니라 알아서 흥하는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